음... 어? 아, 머리 할 때 됐구나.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오늘은 꼬마 친구들과 함께 몸으로 말해요 스피드 퀴즈 게임을 해볼 거예요.
와, 재밌겠다.
우와, 진짜 진짜. <laughs>
그럼 빨리 해볼까?
응.
게임 출발!
출발.
여기 상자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 주제가 있어.
오.
자기가 뽑은 주제를 일 분 삼십 초 안에 앞에 있는 두 사람에게 가장 많이 맞추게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그렇구나.
아, 아.
근데 여기서 몸으로 말해야 돼.
몸으로?
몸으로?
어.
몸을 어떻게 말을 해?
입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말을 한다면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예를 들어서 이게 뭐게?
그게 뭐야?
이게 뭐야?
숫자 일이야.
아, 나 큰일이 났다.
<laughs> 이런 식인 거지. 그러니까 몸으로 막 짹짹짹짹 이렇게 소리 안 내고 이런 식으로. 근, 음.
아, 그러면 캐빈 오빠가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맞추는 거 이런 거지?
그치?
아,
근데 짹짹짹짹 이런 것들, 그런
큰일이 났네.
응, 아, 짹짹짹은 돼?
거는 해도 된다고 하자. 어, 짹짹짹 뭐 이런 소리는 된다고 하자.
응, 알았어.
아, 그래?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
응.
좋아.
그러면은 이 복불복 상자에서 누가 먼저 뽑을래?
응, 내가, 내가, 나 먼저.
그래, 캐리가.
그래, 캐리부터 한번 뽑아봐.
내가 먼저 할게.
응? 뽑아.
너무 섞어서 벽에 붙였다, 다. 이게 뭐야?
어?
잠깐만. 됐다.
어, 캐빈.
네. 이거.
그러면 형도 하나 뽑아야지. 캐리부터 보여줘.
나는 스포츠.
어, 스포츠.
캐빈은?
나는,
뭐야?
나는 음식.
오, 음식.
음식.
어, 음식 캐빈이 하고 싶었는데.
나도.
캐빈 형아는 짠!
뭐지? 뭐야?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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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동물 하고 싶다.
어? 그래?
근데 안 바꿀 거야.
야, 그래.
<laughs>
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니야, 은근히. 그럼 바꿔줄까?
아니야, 이거 할래.
<laughs> 아니, 뭐야. 아니, 그럼 우리 바로 게임하러 가볼까?
<laughs> 응!
누가 먼저 해볼까? 그럼 캐리 먼저?
가위바위보! 아이, 가위바위보 하자.
뽑은 사람이 먼저 하는 거 어때?
아, 괜찮은데.
음, 그러자.
그럼 내가 먼저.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먼저 할게. 자, 그럼 내가 문제 낼 거니까 잘해야 돼, 알겠지?
어.
어, 아이고, 어떡하지, 떨리는데.
어.
자, 그럼 준비해.
어허.
시작!
자.
자,
일 분 삼십 초지, 그치?
어허, 맞아.
어, 뭐지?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어, 나 알 것 같아!
뭐야?
경보!
우와!
진짜?
우와!
캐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야?
뭐야?
씨름! 스모! 어, 진짜?
우와, 형아 진짜 잘한다, 스포츠!
<laughs> 나, 나 재능 있네? 학,
스케이트!
피겨스케이트, 쇼트트랙,
스, 스피드 스케이트!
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당키, 어, 스케이팅!
스케이팅! <laughs>
<laughs> 잘한다. 어, 김연아!
어!
그 뭐지? 쇼, 다,
피겨 스케이팅!
피겨!
피겨!
어.
<laughs>
럭비! 와, 너무 잘하는데?
우와!
꼬마 캐리 집에서 연습하고 왔어? 씨름! 오!
우와! 아니, kevin!
<laughs> 수영!
수영!
와, 띵동댕!
<laughs>
암벽 등반!
띵동댕 맞았다, 맞았다! 안돼, 금방간 띵동댕이야!
아, 진짜?
어? 우와.
엄청 잘했지, 나 엄청 잘했지?
우와.
어, 완전 잘했어.
그럼 다음은 누가 할까?
그런 다음은 kevin 오빠.
그래, 알겠어.
아, 그래?
캐리가 여덟 개 맞췄지?
어.
응, 여덟 개.
오빠는 열 개를 해보겠어.
오, 기대하겠어.
와.
음, 그럼 한다.
어?
시작! 첫 번째 문제는 어.
뭔데?
뭐야?
고양이!
아!
<laughs> 내가 저걸 보고
<laughs>
<laughs> 어, 나, 나, 음, 아니, 아니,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맞추다니. 독수리야!
잠자리!
어, 어?
잠자리!
아니, 이거, 퍼,
같이!
이게 뭐야?
어, 아, 아.
이게 뭐야? 왜 저래?
<laughs> 이거 패스.
<laughs>
어, 이거 어려워.
어, 화난 거 아니야?
새는 새야.
아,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야!
<laughs> 이게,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햄스터, 햄스터! 미어캣!
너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해?
두더지야, 두더지!
두더지!
이거, 이거,
에, 혓바, 혓바닥 내밀었어.
이거 패스.
아, 아, 개야! 이거 개!
어,
도베르만!
아니, 아니, 아, 아니, 패스.
베토벤!
뭐야 저게?
뭐야? 가?
어, 이거 이것도 참 어렵다. 이거 이거
목도리 도마뱀!
기린!
<laughs> 정답.
<laughs>
어.
저게 뭐야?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는 어
이게 뭐야? 뭐야? <laughs> 캐리 이상해.
이거 알겠지?
새야 새?
어.
<laughs>
아, 아, 다 줘야 다 줘.
아니 오빠 이게 뭐야 이게?
캐, 캐빈 캐리.
어?
아까 오빠가 못했던 게 뭔지 알아?
뭔데?
뭔데?
박쥐. <laughs> 박쥐랑 그리고 오빠가 너무 뛰었다.
이
아, 그러면은 형아.
개미핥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개미핥기 할 줄 아는 사람.
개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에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리고 박쥐는 이거 하면 되잖아.
맞아.
오, 똑똑한데.
<laughs>
역시 캐빈 오빠 어떡하지?
몰라. 근데 재밌었어. <laughs>
아, 타조는 맞출 수 있었잖아.
그럼 한번 해봐.
맞아.
타조? 타조 어떻게 했지? 이렇게, 이렇게,
뭐야, 처음부터
아니,
이렇게.
끝까지 다 저거 아니야?
맞아. 다 똑같아.
박쥐도 저거고. 오빠 그러면은 기회를 줄 테니까
응.
아,
몇 개 더 해봐.
그래, 그러면은 이거 맞출 수 있나 볼까?
번외 경기야.
이거는 아,
하마!
하마!
응, 오, 이런 거. 어, 근데 왜 갑자기?
그렇게 빨리 패스를 하지.
그러니까. 고릴라!
고릴라!
어! <laughs> 왜 이제 맞추는 거지? 잠깐만.
이제 맞추는 게 아니야. 아까는 계속 오빠 이것만 했잖아.
맞아. 맞아.
이거. 이것도 약간 어!
닭이야.
어, 이렇게 쉽게?
<laughs>
이게 뭐라고 어떻게 닭인 줄 알지? 잠깐만, 또.
포인트를 잘 살려야지.
또.
맞아.
이거 너무 쉽다.
코끼리!
어! 어, 이거 살짝 어려운데?
뭔다?
예!
목도리 도마뱀. <laughs> 맞구만.
이렇게 해서 이게 갑자기 뻑 이렇게 하려 했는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일부러 안 맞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앞에 다 이것만 했잖아.
맞아. 막 이렇게
이게 뭐냐.
<laughs>
하고 이렇게.
알겠어.
아마 우리 친구들 다 한 개도 못 맞출걸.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은 꼬마 캐빈, 꼬마 캐빈 얼마나 음식을 잘하는지 캐빈 형이 배트맨 눈으로 보겠어.
알았어.
알겠어.
죽었다.
자, 그럼 나 한다.
아?
알겠어. 음식은 어려울 거야.
아, 긴장되는데. 준비, 시작!
과연?
아, 이거 뭐야?
자, 진짜 뭐, 뭐야?
음식.
물고기인다.
그러니까.
붕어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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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붕어탕.
아니, 아니.
붕어찜? <laughs> 캐리!
응? 예, 캐리 빨리 다 해봐.
붕어찜, 붕어탕 먹어봤어? <laughs>
이거, 이거.
붕어.
금붕어!
볶음.
아, 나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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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형아 안 맞추잖아, 지금.
붕어튀김.
아,
알겠는데 꼬마 캐리 설마 이걸까?
붕어튀김이야. 뭐야?
초밥.
아니, 아니, 아니야.
초밥이야.
스시?
아, 붕어탕.
그거 처음에, 처음에.
아, 붕어찜이야.
아니야. 아하.
생선찜!
에헤. 암, 암, 암.
붕어빵!
어, 맞았어.
진짜?
붕어빵!
간다.
나, 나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아, 그리고 두 번째.
나 알 것 같아.
짜장면, 짜장면이야!
알 것 같아.
아니야.
짬뽕이야! 설마 울면?
쓱쓱쓱쓱쓱쓱쓱 쓱.
<laughs> 꼬마 캐리!
봐봐.
너무, 너무 엄마가 좋아하는 것 같다.
봐봐.
잠깐만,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 톡, 쓱쓱쓱쓱.
아이스크림?
볶음밥이야!
어, 비, 어, 그.
볶음밥! 게살 볶음밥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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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소뚜껑 삼겹살 붕어빵. 아, 그러니까 소뚜껑 삼겹살 볶음밥.
아니야, 그럼 패스.
김치볶음밥!
조용히 해, 다.
뭐야 도대체?
꼬마 캐리 잘하면 <laughs> 캐빈이 나보다 더 못할 수도 있겠다.
그거, 그거, 이거 봐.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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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어, 진짜 시원해 보인다.
주스야, 주스!
아니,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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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나 알 것 같아.
탄산음료!
어, 어.
<laughs> 정지됐다.
어, 이게 뭐지?
<laughs> 꼬마 캐리, 근데 그거 알아?
끝났다. 콜라인가?
캐빈이 나보다 못했다.
아니, 일부러 안 맞췄잖아.
아니야!
아니야!
엄청, 엄청, 나의 엄청 용심했어!
너무 어려웠어. 그러면은 꼬마 캐빈도 번외 경기를 뒤에 있는 거 한번 해보자 우리.
그, 잠깐만, 그러면 꼬마 캐빈 몇,
아니, 어떻게 맨날 캐리는 콜라 먹으면서 어떻게 콜라를 못 맞춰?
콜라, 콜라야?
그래.
탄산음료라고 했잖아.
아니, 그래서 내가 이랬잖아.
그래서 내가 콜라인가 했는데.
웃기지 마.
그러면은 캐빈,
근데 그게 종치고 했다니?
그러니까 아깝다.
내가 그치?
그러니까 어.
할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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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짝,
설마,
아이스크림,
할짝.
아이스크림!
피자,
<laughs> 여봐, 지금 다 맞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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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칼국수야!
에?
김밥인가?
어, 맞아. <laughs> 호호.
라면.
그래.
그렇지?
<laughs>
<laughs>
네. 쑥쑥쑥쑥. 가다다다다다. 에.
수박.
수박이야!
그래, 맞아.
우리 엄청 잘한다!
<laughs> 잘한다.
이거. 까.
셔 레몬.
레몬이야, 레몬!
어, 맞아.
꼬마 캐리.
나 엄청나!
<laughs> 더 엄청나다. 캐빈 잘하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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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바나나!
바나나 잘하네.
그래!
우리 엄청나!
그러니까 캐빈도 잘하고 우리도 잘하는데?
끝났어.
뭐. <laughs>
<laughs>
캐빈, 근데 왜 아까 왜 그랬어?
어?
왜 그랬어?
아, 무슨 소리야? 붕어찜이 왜 나 엄마 아빠도 아니고. <laughs>
나도 붕, 나도 캐리가 붕어탕 얘기하는데 깜짝
아니, 나는 이렇게!
아니, 붕어탕이 뭐야?
놀랐어.
거기 낚시하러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캐리, 캐리가 어, 아빠랑, 그치, 아빠 따라가서
나는, 나는 우리 아빠 따라가서 많이 먹었거든.
응.
붕어탕.
붕어찜에서 웃겼네 진짜. <laughs> 근데 나 몇 문제 맞췄어?
<laughs> 어, 캐빈은 바로 한 문제!
한 문제.
여봐, 일부러 안 맞췄어.
아니야!
아, 뭐야? <laughs> 왜 하이파이브를 해?
어, 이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한다?
어, 우리도 모르게 그만.
그러면 우리 꼬마 한테 오늘 초코초코 사달라고 하자.
그러자.
야호!
그래, 그럼 내가 낸 거 맞추면은 사줄게.
진짜 뭐? 꼬마 캐빈이 번외로 뭐 하나 해보고 싶은가 봐.
진짜 뭔다?
우와, 승부욕이 대단하다.
엄청나다.
어.
그러면 우리 초코 아이스크림이야.
그래? 어, 뭔가 다른 주제로 내는 것 같아.
뭐야?
됐다.
어, 캐빈 뭐 어려운 문제 낼 거야?
응?
아니야.
알겠어. 맞추면 되는 거지?
초코초코 아이스크림?
나는 설명 잘해.
응?
간다.
어?
응?
아,
뭔데 도대체?
누워서 떡 먹기.
누워서 떡 먹기!
<laughs>
자, 그럼 우리 초코초코 아이스크림!
캐리, 잠깐, 잠깐! <laughs> 친구들, 오늘은 꼬마 친구들과 함께 몸으로 말해요 스피드 퀴즈 게임을 하고 놀아봤어요. 캐리 캐빈, 재밌었어?
응, 재밌었지?
완전 재밌었어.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